이제 들어갈게요. 네, 오케이. 지금부터 이우FC 7월 10일 날 정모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특별히 해설할 게 있겠습니까?
<laughs> 예, 그렇죠? 예. 예, 지금이 오후 3시 39분, 25분 경기.
3시 39분.
예, 지금 한 네 번, 한 여섯 번째 경기 정도 됐습니다.
지금 공잡 선수 머리에 뭐 뒤집어 쓰고 있습니까?
저 뽀로로 모자라고요.
예.
예, 뽀로로 모자를 좀 쓰고 있습니다. 네. 자, 사이드 뒤로 보고, 그렇죠. 막히면 돌고, 자, 저기서 백, 킵으로 좋아요. 좋아요. 지금 전체적으로 약간
20.
예,
해금강이 미드필더인가 보죠?
해금강님이 예.
저 골키퍼, 아이고, 한 골 헌납할 뻔했네.
지금
골키퍼, 동네하고 해금강, 미드필더죠.
미들이고요. 뒷심님이 미들이고, 그 다음에 공수님이 윙포워드, 그 다음에 투톱 정도 되는 것 같고요.
20, 뒷심이
가운데 공수 없으면 뒤에 커버 올라와 줘야죠.
뒤에가 없어요.
뒤에가 올라와 줘야죠.
커버 올라와야 되는데, 네.
아하, 이게 지금 수비 쪽이 너무 뒤로 쳐져 있어요. 지금 이게 바짝 공의 위치에 따라서 같이 움직여 줘야 되거든요. 공이 앞으로 가면 그러면 뒤에 있는 수비도 같이 올라와 주고, 공이 뒤로 가면 다시 내려오고, 특히나 이제 이쪽에 공격 쪽 이렇게 어슬렁거리면 안 되거든요. 이건 내려와야 돼요. 내려와야 돼. 여기까지, 여기 주심이 있는 데까지 내려와야 됩니다. 그죠? 막히면 뒤로. 그렇죠. 다시 가운데 거쳐서 또 뻥이네요. 뻥. 지키고. 그렇지. 그러면 이쪽 한번 볼게요. 포인트 여기까지 좋아요.
뒤로 주고, 뒤로 주고.
좋아요.
그렇지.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근데 저 지금 7번 선수는 또 머리에 뭐 하고 있습니까, 저?
<laughs>
응? 축구 규칙 4조에 선수의 장비에 대한 게 있습니다.
예. 예. 아, 4조에 있습니까?
예, 그래서 뭘 뒤집어 쓸 수가 있는데 그때는 프로페셔널한 선수의 모습이어야 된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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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페셔널한 선수의 모습이어야 한다.
그러니까 딱 보면 축구 선수처럼 보여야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아하, 저렇게 방자, 예.
그러면은 농부는 농부가 아니고 참
저렇게, 예, 예.
예.
저 본범 저거는 딱 보면 나무꾼 모습입니다.
아, <laughs> 그렇죠.
축구 선수가 아닙니다.
혹시 뭐 이마에 뭘 다쳤다든지 뭐 그래서 붕대를 감았던 거는 그런 거 아닐까요?
응? 저거 보세요. 뒤에 뭉게 저게 나무꾼들이지.
아, <laughs> 예, 예.
아니, 논매러 가는 농부.
아, 예. 아, 예. 쉬는 시간에 이쪽에 산에 가서 논을 나무를 잠깐 하고 왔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딱 보면 선수처럼 보여야 돼. 딱 보면은 그 옆에 있는 선수, 뒤집어 쓰고 있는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예, 예, 예. <laughs> 아, 예, 예.
저 선수도.
수영 모자를 쓰고 오셔가지고 항상 조금 저도 좀 거시기 한데. <laughs> 저분이 수영 실력이 되게 상당히, 예, 뛰어난 분이거든요.
예, 뭐 주제와 상관없는 이야기군요.
예, 예, 예. <laughs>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집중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이제 경기, 예? 네, 경기 집중해서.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뒤로 가고.
아, 디심한테 패스를 하는 게 좋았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이제 우리 FC에서 좀 아쉬운 점이 뭐냐면, 공에 따라서 수비수나 공격수가 같이 움직여야 되거든요.
네.
예?
아, 맞습니다.
공이 앞으로 가면 수비수도 약간 때려 올려주고, 다시 지금 이제 그 이우팀 입장에서는 지금 이제 수비 상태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러면 공격수가 내려와야 된다. 이런 쪽으로 거쳐서 가고 사이드 봐주고.
좋습니다.
아하, 이게 아마 이제 체력적인 문제, 맞아. 지금 한 6경기 정도를 하고 있다 보니까 좀 체력 문제가 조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지켜, 지켜. 그렇지. 좋아. 가운데 거쳐가고.
저 선수는 전형적인 복면 강도의 모습이군요.
<laughs> 예.
네.
예. 좋습니다. 자, 미들에서 좋아. 이렇게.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 아하. 아하.
아하.
여기서 너무, 너무 길어요.
그럼,
길어요. 미리 봐두고 원터치. 예. 킵을 봐야죠. 벌려, 한 사람 벌려. 아하. 이거, 하하.
아하, 코너킥, 코너킥.
이거. <laughs> 예. 자, 그러면, 여기까지는 좋고요. 간다. 파울 풀어야죠. 이렇게.
네.
예.
달렸다는 주장 선수 반칙이죠.
예. 자, 그러면 먼저 이우팀의 이제 공격 패턴 한번 보겠습니다.
예. 뻥 차지 말고 가까이, 예.
그렇죠.
아, 차고.
그리고 지금 앞쪽에 한 명 있고
대신 보고.
이쪽으로 간다.
저 예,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좋고.
아하.
아하.
어쨌든 패스 시도는 좋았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제 내려와야죠.
예, 내려와야 되는데 우리가 또 안 내려오는 게 이우FC 축구의 또 특징이죠.
내려와야죠. 내려와야죠. 미들이 지금 없어요. 미들이 없어요.
예.
없어요. 그냥 위에 반, 아래 반, 가운데는 다 비어 있고 없어요.
없습니다, 지금. 지금 미들에 이우 선수가 없습니다.
없어요. 없어요. 예. 없습니다. 하하. 여기서 거쳐 원터치로 갔으면 좋았을 텐데. 자, 이쪽이 지금 많이 비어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쪽 부분이.
자,
그죠? 예. 그러면 어쨌든 자, 그러면 이제는 보인팀의 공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포메이션은 지금 포백, 3, 포백이고요.
스로인
포백에 미들에 3명이 있고, 그 다음에 위쪽에 3명.
조금 더 앞으로, 수비수들이 조금 더 앞으로 나와도 되겠습니다.
좀 올라가야죠. 그렇죠?
예.
올라가 줘야죠.
예.
그리고 그렇죠. 이렇게 한 명 빠져 있는 건 되게 포지션은 좋고. 지금 이쪽 공격수가 2명 있어요. 반대편에 1명. 아하, 이쪽에 커버가 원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이쪽에. 예, 비타민님을 커버하는 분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본범님이거든요, 원래.
예.
그렇죠? 본범님이 좀 포지션이 좀 높다. 그런 생각이 좀 들고. 가운데 거쳐서. 좋아요. 아하, 거기까지. 그러면 사이드 벌려주고 뛰어. 그렇지. 아하. 예. 나무꾼, 제2의 나무꾼 드로인 하겠습니다.
예.
예, 좋아요. 여기까지 좋고. 그러면 이쪽에 가운데 쪽에 여기가 이제 비어 있단 말이에요. 그죠? 이쪽이.
본범이 올라와서 받아줘야 됩니다.
그렇죠. 받아줘야죠. 받아줘야죠. 그리고 유로 2020을 보면 다 뭐 많이 보셨겠지만 이게 공이 앞으로만 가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죠? <laughs> 미들 쪽으로 계속 찔러주고 다시 빼주고 이렇게 포메이션을 자꾸 공간을 만드는 패스.
아깝습니다.
그렇지. 여기까지 좋아요. 전환. 그렇지. 좋아. 좋아. 그러면서 너무나 일자로 들어가는 문제. 여기서 일자로 쭉 들어가면 안 돼요. 한 명만 들어가고 뒤에 커버 나오고 가운데 한 명 받아주고. 좋아. 여기까지 좋아.
자, 그러면 이제 뭐 UFC의 뭐 세트 피스는 거의 없다고 하셨으니까, 그죠? 예, 한번 공격을 한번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수비수의 위치를 보면은 조금 높아요. 아, 수비수가 좀 뒤에 너무 처져 있어요, 지금. 여기 한 명이 있고.
예.
자, 그러면 빨리 커버 내려와야죠.
자.
내려와야죠. 중간에 이거는 센터백이 콜을 해줘야 되고, 예, 센터백이 콜을 해줘야 돼요.
예, 아.
중간에서 계속 자리를 잡으라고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아하.
아.
예.
주심 선수 조금 판단을 조금 더 빨리 해야 되겠습니다.
네, 네.
심판이 뒷짐지고 저러면 안 됩니다. 응?
<laughs> 네.
응? 주심이 선심지고 뒷짐지고, 응?
선심이요? 지금?
아, 선심이 뒷짐지고 저렇게 되겠습니까?
선심? <laughs>
응? 클로즈업에서 보여주고 싶은데 우리가 장비만 있으면은, 응?
예.
응?
<laughs> 예.
딱딱 따르시구만. 응? 응?
예.
응?
<laughs> 예. 이게 이렇게 보면은 지금 라인이 여기 있고, 그쵸? 그러면은 선심이 여기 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 있잖아요.
여기 와 있어야 됩니다. 선심이 지금 여기 와 있어야 됩니다.
그죠?
여기 지금
<laughs>
말로 하는 게 아니에요. 깃발을 들고,
그렇죠. 발을 들고, 여기서 위로 싹 들고, 교체 신호를 줘야죠.
요렇게 요렇게,
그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구멍 선수 들어가고, 봄봄, 나무꾼, 제2의 나무꾼 나왔습니다.
좀,
교체. 자, 그럼 여기서, 그치. 공간으로 패스하면 돼요.
하고,
공간으로. 제끼려고 하지 말고, 넓으니까. 운동장은 넓습니다. 그러면 옆으로 주고, 그치, 받고, 다시 빈 공간에 그냥 주면 돼요. 이동하고, 아하.
하하, 아하,
아하, 이거 참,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자, 여기까지는 좋고요. 그러면, 예.
아하, 육탄 방어.
네.
넓은 표면적을 이용한 육탄 방어.
네, 네, 네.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순간에 지금 봅시다. 지금 EU팀의 원톱 지금 한 명, 윙 포워드 공수님이 저기에 있어야 되는 건가요?
저기 있으면 안 되죠.
저거 아니죠.
예, 아니죠.
여기에 이쪽 수비 와야죠.
예, 그럼 이쪽에 수비 내려와야 됩니다.
수비 내려와야죠. 내려와야죠. 원톱 남겨두고 내려와야죠.
내려와야 돼. 예.
왜 여기에 있습니까?
요번에 프랑스가 좀 탈락했지 않습니까?
예.
16강에서? 16강인가 8강인가? 16강이죠, 그죠? 맞나요? 8강인가요?
16강에서 스위스한테 탈락했죠.
예, 예. 스위스한테. 그 탈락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졌기 때문에 탈락했죠.
예.
예.
먹어본 놈이 다, 예? 먹어본다는 거 어떻든 간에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예, 뭐 그거야 뭐, 예.
이제 제가 그렇게 예언을 했었는데, 응? 고기도 먹어본 놈이 잘 먹는다.
예, 예. 근데 요번에 좀 고기가 좀 질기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죠? 그랬더니 고기를 못 먹어본 놈도 먹을 줄 안다.
먹을 줄 안다.
이걸 스위스에 보여준 거죠.
<laughs> 아, 그런가요?
예.
<laughs> 예, 예. 근데 이제 그런 얘기가 있더만요. 지금 그 팀 내에서 약간의 좀 불화가 있었다.
예. 아,
특히나 이제 포그바와 관련되는 얘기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보니까 무슨 얘기인가 봤더니 다른 선수들은 이제 포그바한테 왜 당신은 왜 수비 안 하냐? 예? 그랬더니 포그바는 뭔 소리냐? 내가 왜 수비를 안 하냐? 이렇게 이제 내부에서 약간 좀 분위기가 좀 안 좋았던 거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스위스한테 패배한 원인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 있다. 내부 원팀이 되지 않은 거로 인해서 결국은 그냥 작살이 났다. 예, 이게 왜냐하면 축구는 혼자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죠? 예, 뛰어난 선수가 있다 그래서 되는 게 아니거든요.
자,
좋아요.
좋습니다.
좋아요.
아니요.
아하.
머리를 써야 됩니다. 머리를.
아하, 머리.
예. 머리를 써야 되는데,
자, 그럼 올라와 줘야죠. 여기서. 수비수, 여기 공격수 다 올라와 줘야죠.
아,
여기서. 여기서. 다 올라와야 돼요. 쭉 올라와서 여기까지, 중간까지 올라와야 돼요. 지금 너무 처져 있어요. 지금. 너무 처져 있어요. 보통 원탑이 있으면 그 사람을 마크하는 건 2명 정도 두고 다 올라와야 됩니다. 그다음에 미들 쪽, 그 다음에 이쪽 커버 다 봐야죠. 자, 센터링 여기까지 좋고. 그럼 여기서 이제 올려줘야 돼요. 그렇죠. 다시. 아하, 이거 내려와야 돼요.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자, 보인팀의 공격 한번 보겠습니다. 미들 거쳐가야죠. 그렇죠.
오늘 물대 선수 컨디션 좋아요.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 지금 미들 쪽이 지금 다 이게 4명 위쪽에 다 있어요. 내려와 줘야 돼요. 사람만 보고 뒤에 한 명 붙어주고, 그렇죠?
뒤로 주고.
여기 빈 데 있다. 빈 데 있다. 사람만 봐. 좋아요. 거기까지.
좋습니다. 때려! 아, nice kick. Nice kick. 아, 그래요. 이게 그러면 이제 월요일 날 새벽에 이제 결승전.
월요일 새벽이죠. 내일 9시에 코파 아메리카 결승전이 있고 아르헨티나 브라질 그 경기는 이제 무관중 경기입니다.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월요일 새벽 4시 윔블리에서 결승전이 있죠.
예. 예. 이태리하고 잉글랜드하고. 자, 그러면 뭐 지난번에 이제 뭐 예언이야 한 번 정도 이제 뭐 그럴 수 있는 거고요. 그렇죠?
제가 또 새로운 예언을 하겠습니다.
예, 예.
아까 저기 구멍위원한테도 이야기를 했지만은 이번에는 잉글랜드가 우승합니다.
예, 예. 잉글랜드가 우승한다.
예, 그 근거는 이탈리아는 우승 많이 했습니다.
예. 아, 지금까지 한 네 번 정도.
그러니까 저 월드컵 경기에서
예.
이탈리아가 벌써 수차례 우승을 했고, 그러니까 이럴 때는 마이무 따이가 고마해라.
그렇죠. 그렇죠. 많이 먹었다. 많이 먹었다. 고마해라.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는 더군다나 잉글랜드 팀의 사기가
<laughs> 고마해라. 예, 예. 예. 예.
지금 대단한 수준입니다.
전체적으로 팀워크가 좀 많이 올라왔고요.
예, 그리고 잉글랜드 전체가 66년 월드컵 이후에 55년 만에 메이저 대회 결승전 올라가서 축구가 고향으로 집으로 돌아오고 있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죠?
예.
Football is coming home. 이 영국 잉글랜드뿐 아니라 영국 전역을 휩쓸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이 선수들이 다 감독, 사우스게이트 감독을 중심으로
그렇죠. 예. 예.
지금 대단한 팀워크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예. 한번 역사를 이루겠다고 하는 그런 아주 투지.
그래서 그리고 지금 잉글랜드의 선수 구성도 뭐 그런 열망을 경기력으로 바꿔줄 수 있는 그런 수준을 갖추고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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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수준을 가지고 있다.
예. 그래서 이번 월요일 새벽의 경기는 마이무 따이가 고마해라.
예. 많이 먹었다. 고마해라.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잉글랜드가 우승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한번 우승 한번 해봐야 된다.
예.
예. 맞습니다. 아, 글쎄요. 이제 요번에도 예언을 좀, 요번에는 예언이 좀 맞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좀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어떻든 그 지난번에 그 이태리하고 그 스페인의 경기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스페인. 예.
왜 이태리가 이겼다고 보시나요?
경기는 예, 뭐 경기력은 결국은 이제 페널티 승부차기까지 갔었죠.
네.
뭐 승부차기는 사실은 거기까지 갔으면은 뭐 어느 팀이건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이 팀이든 예.
그렇죠. 운빨인 거죠. 그게 결국은.
그런 공식적인 경기는 사실은 무승부예요.
무승부고.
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탈리아에는 이제 제가 생각을 하기에는 지금 주장을 맡고 있는
예. 예. 예.
치엘리니,
첼리니. 예.
키엘리니입니까? 치엘리니입니까?
뭐 첼리니 뭐 키엘리니 뭐 그렇게.
예, 치엘리니.
예, 예.
그 이제 이 연장전 아니 승부차기 할 때 다시 어느 골대에서 공을 찰 것인가.
예.
그래서 이걸 다시 토스를 합니다.
음. 야.
그때 그 장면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못 봤습니다.
아, 저는 못 봤습니다. 거기까지 못 봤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친구가 와서 다시 동전을 넣는데 아주 웃으면서,
예. 다시 동전을 던지죠, 이제. 예. 아.
아주 웃으면서 저쪽 주장 호르디 알바.
예. 예.
호르디 알바는 약간 긴장된 모습이었고, 예.
조르디 알바. 예, 예.
그리고 이 선수가 이탈리아의 중심이죠, 지금.
예, 예.
이탈리아의
그렇죠. 노장이죠, 어찌 보면.
정신적인 중심입니다.
맞습니다.
물론 뭐 센터 수비수로서의 수비를 이끌고 있고, 그래서 이 선수가 이탈리아 전체에 36세의 노장 선수가
예. 예. 예.
전체의 우리가 드레싱 룸이라 그러죠.
예.
그 분위기를 이끌고 있다.
음. 음. 그렇군요.
자, 이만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내려와 주고 공격수가 이게 없잖아요.
여기서는 아무도 없습니다. 여기 없습니다.
여기 없잖아요. 뭐 혼자서 알아서 해라.
여기에 지금
그런 건가요, 이거?
아까 교체된 선수가 아까 누구였죠?
아하, 이거 참.
이게
아하, 이게 구멍이었죠, 구멍.
구멍이 들어갔습니까?
구멍이 들어가서 이게 여기서 이게 미들이거든요.
구멍이 이 위치인가요 지금? 아닌 것 같은데. 예, 와서 혼자 살 수는 없습니다.
미들 쪽은 지금 없어요.
축구는.
없어요. 없어요. 음. 그 스페인 같은 경우에 원래 부스케츠가 그 주장을 맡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체력 문제 때문에 아마도 중간에 교체, 후반전인가 아마 연장전인가 그때 교체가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제 봤을 때는 제가 한 두 번 정도 돌려봤거든요.
네. 예.
그 경기를. 그래서 이태리가 스페인을 꺾게 된 결정적인 원인이 뭔가를 생각을 해보면 중간에 인시네라는 이태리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하고 또 한 명이 있습니다.
네. 예.
그 두 명의 선수가 자세히 한번 보시면 부스케츠를 번갈아 가면서 막습니다. 공이 투입이 안 되도록 중간에서 계속적으로 마킹을 합니다. 예, 그것이 어찌 보면 스페인의 공격 루트를 차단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분석을 간단하게 한번 해봅니다.
네. 네.
저는. 그래서 결국은 부스케츠를 틀어막은 것이 승리의 원인이 되지 않았을까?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조금 다른 이야기지만은 스페인이 메이저 월드컵에서 최초로 우승을 한 게 2010년이고, 그렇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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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남아공 월드컵.
예.
그때 결승전에서 네덜란드하고 했었죠.
맞습니다. 예. 예.
그때 완전 격투기 같은 축구가 됐었는데, 그 전에 2008년 유로, 2010년 월드컵, 2012년 유로를 메이저대회 3연승을 했죠.
예. 예. 2008년. 예. 12년 유로. 그렇죠.
세 번 연달아 우승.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전까지
예.
2008년 유로에서 우승하기 전까지 스페인은 모래알 같은 팀이다.
예. 아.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아.
왜 그러냐면은
예.
스페인의 주축 이 선수들은 크게 보면은 이 스페인과 그러니까
예. 예. 내부에 뭐 분열, 그렇죠.
카탈로니아
내부에 분열돼 있는 것도 있고.
이 크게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아하, 뒤에서 봐버렸습니다.
네. 아하. 아하.
제끼고 가자. 제끼고 가자. 뒤에서 봐버렸습니다. 왕백석.
아.
공은 보내도 니는 못 보낸다.
그냥 밀어버렸습니까, 그냥?
아, 발로 그냥 경고.
아하. 이게 그렇게, 아, 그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경고 정확합니다. 아, 예. 응?
어쨌든, 페널티 박스 바뀐가 보네요.
아, 이제 지금 뭐 이렇게, 예, 카드 한 장과 위기를 바꿨다.
지금 보니까. 예. 아, 바꿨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아, 예. 그럼 영리한 파울이다 라고도 볼 수 있고요.
아, 있는데 이제 또 한번 이제 봐야죠.
이제 결과를 봐야 되겠죠. 그죠?
또 좋은 자리, 좋은 위치입니다.
예. 예. 자, 그럼 이제 위치를 자 보고 사람을 봐야죠. 여기에서 뒤쪽을 봐야 돼요. 어허, 짧게.
아하하, 아하, 아무런 준비가 안 됐습니다.
때려! 때려! 아, 예. 아하.
예, 약속된 플레이가 아니었습니다.
볼 속도가 좀, 그렇죠, 그렇죠.
응?
아, 좋고, 좋아요. 아하, 수비 좋아. 수비 좋아. 나이스 수비.
아,
나이스 수비. 예.
그린풀이 막았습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아니면 공이 가서 받쳤습니까?
아, 뭐, 가서 맞은 것 같기도 하고, 막은 것 같기도 하고.
예, 뭐 어쨌거나,
<laughs> 예. 아, 예. 그래서 계속 말씀 한번 해주시죠.
예, 그래서 이 카탈로니아 출신 선수들은 스페인에 충성심이 없습니다.
예. 예. 아하, 예.
충성심이 없습니다.
충성심이 없고, 예.
예. 근데 그 중에서는 지금 독립을 원하는 저 선수들 아주 많았죠.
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펩 과르디올라 같은 사람은 아주 분명한 독립주의자죠.
예. 아, 아니,
그죠? 피케. 무슨 피케죠, 수비수?
네. 그, 어,
아, 무슨 피케죠? 수비수?
하여튼, 예.
센터백. 뿌열.
바르셀로나, 예.
예, 뭐, 과거에.
예. FC 바르셀로나에,
그래서, 그러니까 스페인에 대한
예.
소속감, 충성심, 이런 것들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대표팀이 잘 될 리가 없다.
아, 보다는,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이제 그게
예.
2018년 유로, 2020년 월드컵.
예. 예.
이제 그 당시 주력 선수들을 보면은 우리 잘 아는 선수 이니에스타, 그죠?
예. 예.
피케, 뿌욜, 또 차비,
샤비. 예.
네, 샤비, 또 누가 있죠?
예. 어, 뭐 하여튼 예.
그렇죠? 그렇게 이제 저기 이 바르셀로나 출신 선수들, 카탈루니아의 배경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 주축이었죠.
예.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이제 과거의 그런 모습들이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해결이 된, 뭐 축구장 안에서는 해결이 된 그런 상태이죠.
예. 예.
그래서 예전에는 정말 그런 정치적인 배경들이
예.
스페인 축구가 이 뛰어난 자산을 가지고 있음에도 성공하지 못한 요인으로 일반적으로 평가들을 했었죠.
아, 예.
예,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예. 좋은 해설 <laughs> 감사드립니다.
축구 경기와 무관한 이야기였어요.
뭐
노가리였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어? 예,
예. 이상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예, 예.